우리 성경 보겠습니다. 고린도후서 6장입니다. 고린도후서 6장 우리 7절서부터 우리 10절까지 봉독해 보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봉독합니다. 시작. 진리의 말씀과 하나님의 능력으로 의의 무기를 좌우에 지지고 영광과 욕됨으로 그리스도마시오 악한 이름과 아름다운 이름으로 그하니와 우리는 속히는 자 같으나 참되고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요 죽은 자 같으나 보라 우리가 살아있고 징계를 받은 자 같으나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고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것을 부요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아멘. 기도합니다. 사랑과 능력이 많으신 아버지, 이 시간에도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성령의 도우심과 인도하심을 허락해 주옵소서. 오늘 말씀을 듣는 자가 은혜가 되게 하시고 전하는 자가 은혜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이 함께 주시리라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제목은 가난한 자 같으나 부요한 자에 대해서 말씀을 전하기를 원합니다. 가난한 자 같으나 부요한 자에 대해서 말씀을 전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러잖아요. 많은 사람이 많은 것을 가진 것 같고 부자로 사는 것 같고 부유한 것 같지만 실실상 그 속에 들어가서 그들의 생활을 보면 가난한 자보다 더 가난하게 사는 사람이 많아요. 가난한 사람보다 부자가 더 가난하게 사는 이유는 뭐냐면 먹는 것도 아까워, 입는 것도 아까워, 또 남에게 베푸는 것도 아까워. 자기의 모든 생활에 그런 것이 다 인색해서 자기 자신에게도 인색해, 가족에게도 인색해, 타인에게도 인색해. 그래서 목표는 뭐냐면 부자 되기 위해서 목표를 세워서 그렇게 자기가 줄이고 안 입고 안 먹고 이렇게 살아가는데, 그러니까 가난하게 사는 거예요. 있어도 가난하게 사는 거야. 그러니까 얼마나 가난하게 사냐면은 먹고 싶어도 안 먹어요. 그 맛있는 고기를 먹고 싶어도 안 먹고 과일을 먹고 싶어도 안 먹어. 왜? 딱 한 가지만 해서 먹고 나는 부자가 돼야 되겠다. 부자로 부유하게 살아가야 되겠다. 이런 꿈을 갖고 살아가는데 결론은 부자가 됐는데요. 그 습관이 몸에 배가지고 절대로 호화롭게 못 살아요. 그렇게 또 그걸 뛰어넘어서 호화롭게 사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호화롭게 못 살아요. 그래가지고 평생을 이렇게 줄이고 안 먹고 안 입고 아끼고 저축하고 아끼고 저축하고 그래가지고 부자는 됐어. 땅도 사고 집도 사고 뭐 다 이렇게 재산은 통장에 돈 있고 다 있는데 그 습관이 안 바뀌다 보니까 겁이 나는 거야. 돈을 쓰는 게 겁이 나는 거야. 자기 자신에게 먹는 것도 많이 먹으면 이거 안 된다는 생각이 들고, 좋은 거 입으면 안 된다는 생각이 들고, 남에게 베풀면 안 된다는 생각이 들고, 막 이 부자의 꿈이 너무나 이 습관이 몸에 배가지고 절대로 그거를 허튼 대로 돈을 못 쓰는 거야. 그러고 났는데 이제 나이가 들어버렸어요. 나이가 들으니까 여행을 가려도 몸이 안 따라줘. 또 맛있는 거를 이제 마음 놓고 이제 죽기 전에 실컷 한번 먹고 살아야 되겠다. 먹으려니까 소화가 안 돼. 또 좋은 것을 입어봐야 되겠다니까 어울리지가 않아. <laughs> 나이가 먹어보니까 어울리지가 않아. 왜냐면 나이에별로 다 이게 있잖아요. 옷 입는 것도 10대는 10대, 20대는 20대, 30대는 30대, 40대, 50대, 60대. 그러니까 그 때를 놓쳐서 입으려고 해봐도 어쩔 수 없이 할아버지가 입는 옷을 입어야 되고 할머니가 입는 옷을 입어야 돼. 그러니까는 내가 돈 벌으면 멋있는 거 저런 거 꼭 입어봐야 되겠다, 저런 거 먹어봐야 되겠다, 저런 거 해봐야 되겠다 하는 것을 못해. 그래서 평생에 돈 모아서 부자는 됐는데 부요한 자 같으나 가난한 자다. 그래. 그런 사람 보고 가난한 자다 이거야. 부요한 자 같으나 가난한 자야. 그러나 가난한 자 같으나 부요한 자가 있어요. 가난한 자 같으나 부요한 것은 뭐냐면 그 시기와 때를 놓치지 않고 그 계절을 아는 거죠. 계절의 때를 놓치지 않는 거야. 또 먹을 때 우리 그러잖아요. 많은 계절 있잖아요. 봄에 나는 과일, 가을에 나는 과일, 겨울에 나는 과일이 있고 채소도 똑같아요. 봄에 나는 거, 여름에 나는 거, 겨울에 나는 채소가 있어요. 그런 것처럼 시기와 때를 놓치지 않고 균형 있게 살아가면서 그래도 부를 위해서 저축은 저축이고 또 부를 위해서 이렇게 체계적으로 살아간 사람은 때를 놓치지 않고 살아가는 거야. 그래도 그 안 먹고 안 쓰고 한 부자보다도 못하게 살지만 어떻게 해요? 가난한 것 같으나 부유하게 살았더라 이게. 할렐루야. 그래도 가난한 것 같으나 부유하게 살았더라 그랬어요. 그래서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요 그랬어요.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요. 이것은 뭐냐면은 유명한 자들은요, 유명한 그 학교, 거기에 목표를 자꾸 나가잖아요. 아주 명문 학교, 그 다음에 명문 직업, 아주 남이 알아주는 그 유명한 유명세를 타고 올라가잖아요.
근데 보니까 유명세가 끝에 올라가니까 사는 게 재미가 없더라는 거야. 사는 게 재미가 없고 뭔가 이게 금방 하락할 것 같은, 왜 밑으로 내려갈 것 같은 그런 감정이 느끼고 불안감이 느껴서 사는 게 맨날 긴장 속에서 살아야 돼. 이 긴장 속에서 살다 보니까 사는 재미가 없는 거야. 그러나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는 뭐냐면 무명한 왜 아무것도 모르는 것 같지만 그냥 파란만장하게 살았어요. 파란만장하게 힘든 일도 겪고 어려운 것도 겪고 힘든 일도 해보고 또 모든 것을 다 닥치는 대로 다 겪어봤어. 그러니까 사회성이 뛰어나는 거예요. 사회성이 뛰어나다 보니까 저 사람은 배운 것은 없는데 아는 게 많아. 아는 게 많아. 뭐 하는 것을 이렇게 몸으로 부딪히고 몸으로 이렇게 현실 그 모든 것을 겁내지 않고 이렇게 겪어보다 보니까 무식하지가 않는 거예요. 이게 바로 생활의 지혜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근데 한 가지만 유명하기 위해서 유명한 그 초점만 맞춰서 그걸로 평생으로 갈고 닦아왔는데 아무것도 딱 사회 나가다 보니까 그거 외에는 아는 게 없어요. 그거 외에는 아는 게 없어요. 그래서 목사님이 상담을 하다 보면은 진짜 인류 학교 나왔고 인류 학교 나왔고 인류의 그것을 누리고 살아왔는데 딱 하락으로 내려와서 보니까 이 밑바닥의 인생을 살다 보니까 너무나 무섭고 겁나는 거야. 왜 겁난가? 호화롭게 호시호시해서 살고 유명세를 타는 학교와 유명세의 그 위치에서 살다가 하루아침에 가세가 기울어져서 내려오니까 현실 현장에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거야. 하는 게 없어. 할 줄 아는 게 없어요. 그러니까 세상에 겁나는 거야. 그래서 하나님이 그러잖아요. 유명한 자 같으나 무명한 자요. 그런 사람 보고 유명한 것 같으나 아는 거 많은 것 같고 배운 거 많은 것 같으나 실질적으로 무명한 자가 다. 무명한 자다. 그러나 아는 것 없고 배운 거 없고 유명하지 않았는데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래. 하는 게 많은 거야. 그래서 우리는 내가 닥치는 모든 일을 겁내지 않고 도전하고 도전하고 도전하는 사람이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가난한 자 같으나 부유하게 살아가는 것은 오늘의 일용할 양식에 주심에 감사하고 마음껏 먹을 수 있고 마음껏 즐길 수 있고 마음껏 도전할 수 있고 마음껏 또 담대하게 세상을 향해서 나갈 수 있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겠어요? 가난한 자 같으나 부유한 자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우리가 항상 우리 여기 있잖아요. 10절 보겠습니다. 아니 9절과 10절 보겠습니다. 시작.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요, 죽은 자 같으나 보라 우리가 살아있고 징계를 받은 자 같으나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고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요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아멘. 그래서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가 있어요. 근데 많은 것을 가진 자가 있는데 아주 가난하고 초라하고 그렇게 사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나 우리는 본인의 선택이지만 그래도 하나님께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깨우침을 주는 점이 되시기 바랍니다. 죽은 자 같으나 살아난 자다 그랬어요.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뭔가 죽을 것 같고 힘들 것 같고 괴로운 것 같고 근심하는 것 같고 그러나 도리어 기뻐하고 도리어 우리가 회복하고 아픈 것 같으나 아픈 것도 다 이기고 회복하고 근심하는 것 같으나 기뻐하고 회복하고 이게 우리는 회복의 축복이 있어요. 죽은 것 같으나 우리는 살아나는 축복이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가 귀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요하게 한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근심하는 것 같으나 근심을 다 잃어버리고 또 많은 것을 부요케 하는 그런 축복이 우리 안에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우리가 생활하다 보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고 주의 진리가 우리가 함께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18절을 보겠습니다. 18절 한 절만 더 보겠습니다. 시작. 너희에게 아버지가 되고 너희는 내게 자녀가 되리라. 전능하신 주의 말씀이 하셨느니라. 아멘. 하나님 그랬잖아요. 너희에게는 아버지가 되고 너희는 너희의 자녀가 되리라. 그랬어요. 우리가 전능하신 주의 말씀이라 그랬어요. 하나님의 말씀은 1.1이라도 틀린 것이 없어요. 그래서 말씀은 다 짝이 있고 또 말씀에는 또 힘이 있고 말씀에는 뜻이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에 힘을 얻어야 되고 뜻을 알아야 되고 또 하나님의 그 안에서 우리가 희망차게 살아갈 수 있는 것이 주의 은혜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기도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속에서 하나님 우리가 승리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축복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영이 함께 주시리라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